몰랐는데 고령이 굉장히 문화적으로 수준 높은 마을인 것 같아요. 테마파크도 잘 되어 있고 박물관도 잘 되어 있고. 가야금의 옛말이 가야고라는 거 알았어요? 감독님은?
알았지.
언제부터?
옛날부터.
가야고.
쌍별 이룬 악기 하나 있잖아.
뭐?
우약고.
안녕하세요. MTB QUEEN 제시카입니다. 여기는 고령이에요. 고령교육청 앞이에요. 오늘은 요즘에 좀 주목받고 있는 도시 <laughs> 고령을 한번 구경해 보려고 왔어요. 근데 오늘 요 고령의 주변에 주차할 데가 너무 없어서 <laughs> 한 서너 바퀴 돈 것 같아요. 일단 먼저 고령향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출발! 관광객이 많이 와서 그런지 군소재지 쪽에는 주차 공간이 없더라고요. 교육청 바로 가까이에 향교가 있어요. 다들 이 정도 계단은 타고 올라오시죠? <laughs> 아, 예쁘다. 소박하면서도 고즈넉한 분위기네요. 향교 위에서는 군 소재지가 다 내려다 보였어요.
날씨도 따스하고 넓다.
고령 지역에서 가장 유서 깊은 장소예요. 지산동 고분군을 구경하러 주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. 초반부터 경사가 장난 아니에요. 점점 더 급해지는 경사에 호흡도 거칠어져요. 와, 어필 경사 대단해요. 빨리 나오라고.
장난 아니네.
안녕. 아이고.
이제부터는 비포장 급경사 uphill이에요.
약이 붙어있네.
약수터가 있네요. 물 받을 겸 핑계로 쉬어가야죠.
예상보다 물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어. <laughs> 좀 미끄러지지 말라고 보래.
계속 급경사가 이어지는데 이번에는 가마떼기를 깔아놨네요.
아, 무정차 못하겠다. 가마떼기길 너무 안 나가. 끌고 갑시다. <laughs> 오늘 여기 힐링 라이딩인데 훈련하실 분들 오면 훈련하시고 <laughs> 도전의식이 있는 분들은 uphill 도전해보세요.
불가능하지.
가마떼기 uphill 구간만 잠깐 끌바하면 무정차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저기 턱도 있다.
만만치 않은 uphill이 계속 이어집니다. 이 구간을 매일 훈련하면 상급 선수 될 것 같아요.
빡센 싱글이네요. 정상 가는 길이다. 정상 말고 다행이다. 고분군은 다시 내려가야 돼. 900m.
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도 돼서 천만다행이죠. 멀리서 보이던 그림 같은 고분들을 드디어 눈앞에 보네요.
산 능선을 따라 쭉 이어진 고분군들을 보니 정말 감탄이 절로 나왔어요.
응.
규모가 엄청나네요. 우리가 무식해가지고 이 대가야 문화가 얼마나 훌륭한지 모르고 있잖아. 예쁘다는 표현이 좀 안 어울리지만 너무 멋지다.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산세가 너무 예쁘다.
실제로 와서 보시면 그 규모와 숫자들에 더 놀라실 거예요.
아. 예. 좀 더 내려갔을 거야. 위로 보면서.
바로 가까이 있는 거 너무 뒤에 배경이 것 같아.
어.
다운도 경사도가 좀 있었어요. 흙길이라서 미끄러질까봐 조심해서 내려갑니다.
어?
지금도 발굴 중인 고분들이 있네요.
관광객들도 생각보다 많이 오셨더라고요. 비교적 큰 고분들이 모여있는 산을 하나 둘러보고 내려왔어요. 왕릉박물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어서 오십시오.
티켓 하나로 주변의 세 곳 박물관을 볼 수 있어요.
지산동. 여기가 지산동이잖아. 내려오면서도 보니까 지금 발굴하는 데도 있었잖아.
아휴, 손장.
아, 무서워.
가야시대에 순장하는 과정을 그대로 재현해 놨더라고요.
왕의 관과 순장자를 같이 묻는데요. 내가 옛날에 태어났으면 나도 저 순장자 중에 한 명으로 묻히지 않았을까?
아니, 할 줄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자전거 타는 사람 안 뽑는다.
그런가? 말을 타는 사람으로. 말 딱딱해서 어떻게 한번 봐.
아이들 교육하기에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나름 흥미로운 체험이네요. 전통놀이 체험도 한번 해봐요.
이렇게 못할 수도 있나요? 완전 똥손이에요.
자.
길 건너에 있는 산을 올라 또 다른 고분군으로 가봅니다. 이곳에 있는 고분군들은 앞서 있었던 고분들보다 조금 규모가 작은 것 같아요. 능선을 따라 이어진 고분들이 역시나 장관이었어요. 고분 발굴이 끝나는 지점에는 테마단지로 이어졌어요.
응.
벽화 고분이 있다는 안내를 보고 한번 올라가 보기로 했어요. 근데 가도 가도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서 다시 돌아서 내려왔어요. 여기 대가야 테마 관광지에는요, 캠핑장도 있고 펜션들도 있어요. 아이들 놀이터는 물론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다양해서 가족 단위로 놀러 오기에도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.
하던 대로 가는 걸
이제 조금 이동해서 우륵박물관으로 가봅니다. 우륵박물관은 지산동 고분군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요. 그래도 차로 가면은 5분 이내로 도착할 수 있을 거예요.
아까 산 티켓으로 같이 이용할 수 있어요. 박물관의 전시 내용은 조금 기대해야였지만 전통악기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곳이었어요. 점심 먹으면서 까먹었던 인사합니다. 다음에 더 즐거운 라이딩으로 만나요.